지금 당장 멈춰야 합니다. 현 정권이 대한민국을 벼랑 끝으로 밀어넣는 경악스러운 행위를 벌이고 있습니다. 한미 관세 협상을 빌미로 국회 동의 없이 우리 국민의 피 같은 돈 최대 9,500억 달러를 미국에 퍼주려 합니다. 외환 보유액의 2배가 넘는 천문학적 국부 유출입니다. 이 엄청난 재정적 부담을 고작 양해각서라는 허울로 덮으려 합니다. 유일한 목적은 단 하나, 야당의 반대를 무시하고 국회 비준을 회피하기 위해서입니다. 이는 명백히 헌법 제60조 1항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위헌 행위입니다. 헌법 수호 의지가 없는 독재 행위, 명백한 국민 기만 사유입니다. 더 기가 막힌 사실. 이 MOU에 징벌 조항이 삽입되었습니다. 약속한 돈을 제때 주지 않으면 미국이 우리에게 다시 보복 관세를 때리겠다는 협박 조항입니다. 국민의 재산을 볼모로 잡고 헌법까지 짓밟는 이 정권의 독단. 국민의 힘으로 반드시 저지해야 합니다.